저희는 지금 시엠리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아, 오랜만에 공항에 가네.
김리아 공항 당황하나?
어, 거의 뭐 한 이 킬로미터 반.
공항 주변 조용하네.
오.
원래 공항 앞에 이렇게 조용하나?
뭔 원래야. 원래는 아니지.
그래?
원래는 꽉 개미 같지.
어,
와, 어떻게 이렇게 됐어? 세상에, 세상. 와.
고생했어 운전한다고.
아니, 괜찮은데.
그래.
와, 오토바이 몇 개밖에 없는데?
많은데? 원래 더 많나?
뭐가 많아. 원래 꽉 남는데 없는데?
그래?
그러니까 가끔 오면 어, 그 공간이 없어.
어,
출근해야 되는 공간 없는 거야.
지금 공항 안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김리 여기 식당 없나?
있지. 아까 지났잖아. 식당 앞에 있는 식당들 다 닫았는데.
공항 안에는 없나?
공항 안에도 있지. 많, 많지.
다 닫았다. 근데 맞지?
어, 아까 지났는데 다 닫았어.
응?
여기 어딘지 아나. 여기는 디파처야. 출발장.
그래?
공간이 없을 거야. 사람이 꽉 서 있어. 여기도 꽉 서 있을 거야.
어, 원래 사람 엄청 많나 보네.
어, 김치 같아. 네, 진짜 김치 같다니까. 너무 꽉 이렇게.
그래? 오.
<laughs> 진짜.
아, 찍으면 안 돼?
미쳤나 봐.
왜?
오빠, 찍으면 안 된다고.
왜?
그래서 내가 어딘데?
어. 어.
내가 찍으면 안 된다고는 어디 있는데 몰랐어.
어.
근데 이제 알려주니까 안 찍을 건, 안 찍을 거래. 내가. 근데 갑자기 여기 찍었던 것도 찍, 지우라고.
아, 그래? 네, 공항 안에 촬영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김이랑 그냥 밥 먹으러 가려고요. 김이 지금 울고불고 난리 났습니다. 열이 확 받아가지고.
밖에도 찍으면 안 된대.
그래?
어.
그럼 가자. 지금은 김리랑 공항에서 쫓겨나가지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김리랑 가다가 간식 먹으러 왔습니다.
육천 리엘이야. 간식 샀습니다.
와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육천 리엘 샀어요.
하나에 천리엘씩이네.
가자. 어, 아니. 저거, 여기는 이천 리엘.
아, 맞나.
어.
가자. 김이랑 적당히 먹을 장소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앙코르와트네.
같으네. 거기
어, 야, 저 언제나 봐도 아름답다. 김리야, 카페 가서 단 것 좀 마실래?
들어가?
어, 아마존 가자.
가자, 그럼. 어, 가자, 그럼.
어, 어. 김리랑 다시 시엠립 시내 쪽으로 돌아왔습니다. 김리 운전한다 고생했어.
그게 아프네.
왜? 너무, 너무 열받아서 그런가요?
헬멧이 너무 꽉 해서 이렇게. <laughs> 아닌데.
단 거 먹고 기분 풀자. 가자.
어. 뭐 먹을래?
나 모카. 네, 저희는 아마존 카페로 왔습니다. 아까 김리가 많이 지금 기분이 다운돼 있어요. 여기 자리가 좀 많이 춥네. 자리 옮길까, 김리야?
그러네, 좀 춥다.
자리 옮기자.
그거 옮기자. 어.
네, 자리를 옮겼습니다. 아유, 좀 따뜻하네. 맞지?
어, 아까 너무 추웠어서. 아니, 다시 생각해봐. 내가 거기에 오 년 동안 일했는데 밖에 누구나 갈 수 있는 거 알아.
어떡해.
근데 안에 들어갈 수 없는 거는 알아. 그래서 안 들어갔잖아.
응, 응,
밖에, 밖에 뭐지? 한 오 미터 밖에 건물 안 들어갔잖아.
응.
왜 안 되는지 이야, 이해가 안 되네, 진짜로.
그러게, 나도 이해가 안 되네.
그러니까 에? 원래 아닌데 그래서 물어봤지.
응,
원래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안 돼. 그냥 나와서 알려주면 괜찮은데 뭐 저기요 여기 찍으면 안 돼요 뭐 이런 거.
응,
그리고 뭐 물어보면은 뭐 안 된다고 뭐. 근데 갑자기 예 저기 왜 찍어요? 이거 저거 갑자기 그렇게 말하는 거야.
응.
너무 매너 없었어.
싸가지가 없네.
싸가지 없었어. 그리고 뭐 내가 내, 내, 내가 한국말 하는 거 뭐 미쳤나 봐. 홍례했어.
흉내냈다고?
어. 음, 내가 그냥 와 그냥 이렇게 잡아서 때리고 싶다. 어, 개 추웠어, 안에.
많이 춥지 않아?
어, 어, 숨 쉬었어. 안 느껴, 지금.
와우.
지금 낚시 괜찮은 거 아니야?
아, 지금 낚시하기 좋지. 네, 여러분, 오늘은 시엠립 공항 상황을 찍으러 갔는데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김미가 열이 많이 받았고 속상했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